자, 귀마 대 귀마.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 어? 속기인데? 어? 50% 54%의 속기. 구단장기, 이 고단자에서 구경하기 힘들다는 그 속기파. 으이그, 욕심 부리면 안 된다니까. 차달라. 보지도 않고 상대 뭐 두는지를 봐야지. 보지도 않고 그렇게 양사를 올리면은 포장 맞고 차가 날아가면서 요것도 먹으면은 포장 때리면서 연속기에 걸리는 거지. 이건 또 뭐야 차장에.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24수컷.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2대국. <laughs> 안돼, 안돼. 올리지 마. 그것도 안 돼. 그 포진. 차달라. 18수 만에 차가 걸리면서 먹었을 때 아, 이거 막으면 되지 않나요? 다시 열면 돼요. 열면 다시 열잖아요. 그때 포장 치고 깔끔하게 먹어주면 돼요. 아, 9단인데 뭐 설마 8단인데 필살기 쓰겠어요. 이만큼 수천 판을 뒀는데 필살기 쓰겠어. 그 급장기에서나 있는 필살기지 고단자에서는 거의 필살기가 거의 안 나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유튜브 하시는 분이에요. 선약화. 차대를 요청했을 때, 근데 거의 대부분이 차대를 하긴 합니다만 안 하더라도 뭐 다 방법이 있죠. 다 막아지고 여기 오더라도 막아지고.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차대를 하세요. 예. 거의 많은 분들이 차대를 하는 편이고 이미 정해져 있는 수를 귀상 아니면 양차거든요. 거의 막아줍니다. 상으로. 여기를 맞죠. 그러면 차달라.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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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예요. 네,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자, 포로 취해줍니다. 또 걸려있는 거지. 포로 또 먹을 거니까요. 자, 차달라. 상이 아니고 차달라. 차가 갈 데가 한 군데. 거기 일단은 뭐 차를 죽이진 않을 거고요. 살려야 되니까. 다음 수. 우리도 뭐 다음 수가 마땅히. 예. 뭐하지? 그냥 돌아오기 좀 섭섭한데 포가. 네. 아, 그냥 돌아오기에는 너무 섭섭해. 차가 갇혀 있는데 길을 뚫어주는 느낌이라서 일단 가운데로 당기면서, 아, 포로 그냥 때려버리는구나. 궁 틀었으니까. 야, 이게 좀 어렵다. 머리를 어떻게 써야 되지? 1번 말을 뒤로 뺀다. 2번 포를 뒤로 넘겨서 중포를 한다. 두 가지 중에 하나야 일단. 아무래도 예, 말을 살립시다. 자, 뒤로 빼면서 차달라. 그러니까 이 판단이 바로 넘겨봐야 어차피 뭐 그냥 대충 때리고 대충 막아가지고 근데 대충 수비가 될 것 같으니까, 그럴 것 같으면은 말을 살려놓고 조금 한 타이밍 참으면서 이런 식으로 중포. 아직은 뭐 기세가 안 끝났어요, 한나라가. 아직은 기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상대가 공격적인 수보다는 살짝 그래도 말랑말랑한 수를 둘 확률이 높거든요. 이거 차장 먼저 쳐서 한번 볼게요. 닫는지 차대를 하는지. 차대를 하면 상을 포기, 닫으면 계속 괴롭힘 당해야 돼. 선택임. 아, 그러면은 뭐 그래? 그러면 안 될 텐데. 사로 닫으면요? 그러면은 닫았을 때 못 먹잖아. 먹으면 끝나요. 포장해. 멍군했을 때 포장에 차가 잡히기 때문에 못 먹거든. 완전히 꼬였어요. 그러면 튀어야 돼. 궁이 튀어야 돼. 지금 이거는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장군 장군에 그냥 노출이 돼버려가지고. 글쎄, 미는 거? 미는 것도 근데 이거 나오면서 여기다가 포장 때리면 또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미는 것도 좀 약하긴 해요. 지금으로서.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서 포장에 차달라니까 뭔가를 하겠죠. 안으로 들어설 겁니다. 근데 또 떠도 돼. 예, 떠서 포달라 차달라니까 또 괜찮아요. 괜찮죠? 이렇게 되니까. 자, 그러면 포장해. 졸 제거.
네, 공이 들어가고 이제 이 포를 어디로 돌아오느냐. 다시 중포. 포 달라. 자, 일단 살려보고 이제 다음에 차가 나올 거예요. 마포도 해주고 마달라. 아, 생각보다 왜 많이 안 유리하지? 응? 생각보다 왜 안 유리해?
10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이거밖에 안 되나? 훨씬 좋게 봤거든요 저는. 큰일 났다. 면이 너무 약해서 큰일 났네. 이게 아닌데 말이지. 상장이요? 글쎄, 그 상장이 뭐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 아, 잠깐만, 내 차례요? 죽여, 죽여. 그거 있으면 안 돼. 있으면 우리가 공격을 못해서 바로 뜨면서 수가 나니까요. 비키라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안 돼. 바로 뜨면은 끝나요. 근데 또 뭐 점수 차이가 워낙 6.5점이다 보니까 대충 맞고 천천히 가도 상관없긴 해요. 자, 밀고 병을 살려줍니다. 자, 이제는 4.5점 점점 따라잡히고 있어요. 엄청 유리했는데 <laughs> 이상하게 꼬이네. 괜찮아요. 아니 근데 지금 4.5점 앞서 있기 때문에 나름 괜찮습니다. 상대가 상을 안 먹는 이유? 마가 지키고 있으니까. 궁사다 탈 시간이 없었어요. 초반부터 막 치고받고 하다 보니까
10초 남았습니다.
궁사다 타이밍이 없었어요. 아, 면에 줄차면 어쩌죠? 아, 면에 줄차하면 이거요? 이거 하면은 차장 쳤을 때 외통이니까 말을 내리겠지. 차장 쳤을 때 막았을 때, 상장을 쳤을 때 요렇게 막았을 때, 차장 치고 올라올 수밖에 없을 때 외통입니다. 예, 줄차는 안 돼. 외통이에요. <laughs> 마달라. 그 상장 치고요. 뭐 대충 사로 막을 텐데.
포달라. 그러면 차로 포를 취하고 먹었을 때 외통이 안 나와. 역장군이 나오니까 차장에 외통이 아니고 여기가 선 장군이 나오면서 궁을 올리게 됩니다. 근데 궁 올리면 장기 끝나요. 차장에. 아, 다시 막으면 되네. 그러면 우리 그냥 차를 죽입시다. 여기서. 점수가 앞서니까, 많이 앞서니까 13점으로 12점 투자해서 먹어주면서 마달라. 두 마리가 걸린 거예요 지금. 일단 딱 보이는 수는 말을 올렸을 때, 먹었을 때, 가운데 갖다 댔을 때 지키면서 상으로 달라. 일단 후진 한번 시키고, 네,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켜주면서 상으로 차달라. 거길 못 가네. 여기로 오면 뭐 어디를 가야 되나? 자, 한 칸. 이 수는 뭐냐면 차가 상을 잡으러 왔을 때 외통입니다. 외통. 상장이라서 못 잡기 때문에 차장의 외통. 근데 지금은 외통은 아니야. 지금은 차장 치면은 막았을 때 외통은 아니고 실수를 했을 때 외통을 하기 위해서. 차달라. 포로 차달라. 차를 살리면 외통.
10초 남았습니다.
차를 여기다가 갖다 대면 되나? 그러면? 야, 근데 애매하긴 하다. 나도 조금 뭐냐면은 이제 여기로 빠졌을 때 차장 쳤을 때 내렸을 때 상장이니까 한 칸 들어서 가지고 차달라 그러면 차로 상을 먹어야 되는데 안 먹고 그냥 이런 데 들어서는 거지. 막 여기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닫으면 마장의 외통이거든. 그러니까 포로 이렇게 막아야 돼요. 불만은 불만이네. 그래도 뭐 차 먹고 괜찮을 것 같죠? 그쵸. 저도 그거 봤는데, 그거 뜨는 거를 봤는데 포장에 차를 먼저 취하니까요. 사로 먹으면 외통입니다. 이거 사로 먹으면 안 돼. 사로 먹으면 외통이야. 왜냐면 상장이라서 궁이 올라와야 돼서 여기다가 외통입니다. 방금은 차로 먹었어야 돼요. 차로 먹으면은 외통은 없어. 수고하셨습니다. 방금은 먹었을 때 이걸로 먹어야 차장을 쳤을 때 대충 요렇게 막아지고 다음 수, 우리가 그 다음 수를 볼 수가 있는 거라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지금 마장의 외통인데 제가 볼 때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고 지금 이렇게 가더라도 요게 정답이고, 아, 여기서 좀 이상해졌거든. 조를 먹지 말고. 뭐가 이상했을까요 여기서? 뭐가 잘못됐어? 나 별로 좋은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데? 아니 그러면 어차피 크게 둘 게 없었네 여기서 우리가. 네, 별로 둘 게 없네요. 이거 두 가지밖에 없어 가지고 어차피 그 실전이랑 똑같은 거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마지막에 좀 약간 살짝 헷갈리긴 했어.